안녕하세요. 동자동에 살고 있는 박종호입니다. 제가 살고 있는 동자동은 전국 최대의 쪽방촌으로 현재 팔백오십 명의 주민이 모여 살고 있습니다. 쪽방촌은 대부분 오십 년 이상 노후된 건물로 최악의 주거라고 불립니다. 쪽방은 평균 일 점 오 평으로 그보다 작은 방도 많습니다. 지금도 여러 명의 주민이 한 개의 샤워실과 화장실을 공동으로 사용하며 취사장이 없는 곳이 더 많아 샤워실에서 식자재를 씻어 준비한 후 방에서 가스버너를 이용해 식사를 준비합니다. 그래서 늘 화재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고 여름에는 방안 온도가 사십 도가 넘어서 밖에 나가는 것이 더 시원하고 밖에서 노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겨울이면 전기장판 하나에 의지하면서 한파를 견뎌야 하는 방도 많습니다. 이러한 쪽방의 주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오일 동자동 쪽방촌 공공주택사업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 계획에는 쪽방 주민들뿐 아니라 개발구역 안에 있는 일반 세입자까지 입주할 수 있도록 공공임대주택 천이백오십 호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선이주 선순환 이주 대책으로 주민들은 개발이 진행되는 동안 개발구역 안에 지어진 이주단지에서 살다 공공임대주택이 완공되면 입주하는 방식으로 살던 곳을 떠나지 않아도 되는 좋은 계획이어서 주민들이 더 기뻐했습니다. 하지만 개발계획이 발표된 이후 토지 건물주들은 민간개발을 주장하며 반대하고 정부와 서울시는 이를 이유로 방관하고 있어 전혀 진척 없는 오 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대선을 앞두고 우리 주민들의 정책 제안을 듣기 위해 온 민주당 지도부는 분명 동자동 공공주택사업에 동의한다고 했지만 아직까지 아무 대책도 내놓지 않고 있어 가난한 이들에 대한 주거정책이 이전 정부와 무엇이 다른가 열분합니다. 우리 주민들은 기다릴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다들 질병을 안고 있기 때문입니다. 개발계획 발표 후 지금까지 백오십 명의 주민이 돌아가셨습니다. 쪽방 주민들뿐 아니라 일반 세입자, 상가, 임차인에 대한 입주 계획까지 포함하고 있는 동자동 공공주택사업이야말로 한국 개발사업이 지향해야 할 방향 주거복지의 모범 사례입니다. 비, 비인간적인 주거 환경에 있는 도시 민민들이 안정된 주거에서 살아가며 기후위기 시대에 대응할 수 있도록 동자동 공공주택사업의 조속한 추진을 촉구합니다. 투쟁!